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저 우연히 들린 찐맛집. 네. 어, 여기 근처에 이제 황제 이발소도 있고 브이아이피 이발소도 있습니다. 뭐 한국 만두같이 생겼습니다. 예. 이거 있고, 예, 국을 주네요. 어, 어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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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맛있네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여기가 음, 콩카페 바로 옆이에요. 콩카페 가기 전에 점심 먹으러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. 와, 진짜 우연히 왔는데 사진 보니까 좀 만두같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주문했는데 와, 진짜 찐 맛있습니다. 이 안에 새우가 들어있네요. 야, 진짜 맛있네요. 음.
À, một hũ mềm khô gà xíu, một mì nước gà xíu.
음. 아, 새우가 아니라 돼지고기 다진 게 들어있어요. 아, 음, 이 새우하고 고기하고 같이 들어있네요. 음, 고기하고 새우가 같이 들어있어요. 네, 오늘 점심에 여기 같은 레스토랑에서 딤섬, 딤섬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여기 또 왔어요. 어, 똑같은 만두인데 이번에 튀김 만두. 네, 튀김 만두는 맛이 어떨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딱 봐도 맛있어 보입니다. 이렇게 소스 이렇게 찍어 먹고요. 음, 역시 맛있습니다. 음, 음. 어우, 너무 맛있네요. 음, 새우하고 고기 다진 게 들어있어요. 음, 너무 맛있습니다. 네, 튀김 만두를 맛있게 먹고 어, 양이 좀 덜 차서 어, 치킨 rice noodle을 어, 주문했습니다. 예, 어, 면도 얇은 걸로, 예, 좀 조그만 사이즈를 주문했어요. 예.
뭐 이렇게 치킨이 좀 들어있고, 어, 내용물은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치킨하고 그냥 뭐 상추 같은 뭐 채소 좀 들어있고, 어, 그게 다예요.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일단 한번 국물 먹어보고, 제가 호치민에서 사 일 동안 어, 쌀국수를 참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다 beef, beef 쌀국수만 먹었어요. 오늘은 제가 어, 치- 치킨 쌀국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왠지 맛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면발이 얇습니다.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어, 어, 쌀국수도 맛있습니다. 음, 뭐, 소고기, 소고기, 소고기랑 다르게 좀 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에요. 음, 아주 맛있습니다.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어우, 맛있어요. 어, 저 개인적으로 제가 포와 파스텔하고 어, 포킨에서 먹어봤는데 쌀국수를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요. 아, 인생 찐맛집을 발견했습니다. 아, 호치민 올 때마다 여기 꼭 들려야 할 곳입니다. 여기 위치가 벤탄시장하고 가깝고, 네, 여기 아까도 얘기했듯이 황제 마사지, 황제 마사지에서 어, 한 이 분 거리에 있어요. 이 분, 삼 분 거리에 있고, 어, 브이아이피 어, 이발소, 어, 황제 이발소에서도 상당히 가깝습니다. 예. 벤탄시장이라든지 황제 이발소, and 어, 브이아이피 이발소 오시는 분들께 여기 이 집 강추하겠습니다. 짱이에요! 아, 그리고 참고로요, 어, 여기 베트남에는 이런 물티슈 값을 거의 다 받더라고요. 예. 아, 물도 다 사야 됩니다. 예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저 우연히 들린 찐맛집. 네. 어, 여기 근처에 이제 황제 이발소도 있고 브이아이피 이발소도 있습니다.